지금 전 세계 코인 거래소에서 XRP가 흔적도 없이 증발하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ETF 거래량 6천만 달러라는 괴물 같은 기록이 터졌는데 정작 우리가 사야 할 거래소의 물량은 역대급 바닥을 찍고 사라졌거든요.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지금 보이지 않는 거대 세력들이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 시장의 씨를 말리며 물량을 통째로 빨아들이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오늘 제가 이 기괴한 현상 뒤에 숨겨진 잔혹한 공급 쇼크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숫자부터 확인해 봅시다. 2026년 들어 지금까지 전 세계 자산 시장에서 수익률 1위를 찍은 게 뭔지 아십니까? 비트코인? 아닙니다. 이더리움? 더더욱 아니죠. 바로 XRP ETF입니다. 전 세계 모든 변동성 지수를 통틀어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시장을 씹어먹고 있단 말이죠. 지난주 딱 일주일 동안에만 무려 1910만 개의 XRP가 ETF로 유입되며 lock up됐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550억 원이 넘는 거대 자금이 단 일주일 만에 금고에 갇혀버린 것입니다. 월가 분석가들은 이번 1분기가 끝나기 전까지 무려 10억 개 이상의 XRP, 즉 약 2조 9천억 원어치가 ETF에 묶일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무서운 메커니즘이 작동합니다. ETF로 들어가는 그 막대한 물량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결국 거래소에서 빼오는 거거든요. 지금 코인데스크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전형적인 공급과 수요의 squeeze가 시작됐다. 시장에 팔 물량은 씨가 마르는데 사겠다는 돈은 해일처럼 밀려오고 있는 겁니다. 공급이 증발하고 수요가 폭발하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XRP는 그 극단적인 폭발 직전의 임계점에 도달해 있다는 겁니다. 세력들이 왜 이렇게 미친 듯이 물량을 빨아들이고 있을까요? 이제 일주일 남은 일, 월 15일 법안 투표, 그리고 국가 트러스트 은행 라이선스까지. 이 메가톤급 호재들이 공식 발표되기 전에 시장의 모든 물량을 자기들 주머니에 꽉 채워놓으려는 설계란 말이죠. 개미들이 리플 왜 안 가? 라며 지루함에 지쳐 던질 때 그 물량은 지금 ETF 금고와 기관의 수탁 계좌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XRP 레저 데이터를 보면 더 확실해집니다. 일일 transaction이 100만 건을 향해 수직 상승 중이고 거래량은 평소보다 50% 이상 급증했습니다. 네트워크가 이토록 뜨겁게 다궈지고 있다는 건 단순 투기가 아니라 실제 돈의 흐름이 폭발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과거 비트코인 ETF 때를 보세요. 승인 전에는 조용히 물량 말리고 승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이 하늘을 뚫고 올라갔죠. 지금 XRP에서 그 역사가 똑같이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코인데스크가 정확히 짚었듯이 어느 순간 사고 싶어도 살 물량이 없는 유동성 가뭄이 오게 됩니다. 세력들은 이미 뚜껑을 열 준비를 마쳤습니다. ETF 거래량 6천만 달러 돌파, 거래소 물량 역대 최저, transaction 100만 건 임박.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벌어지고 있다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공급 쇼크가 완벽하게 설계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물량이 마르고 수요가 폭발하는 순간 그 티켓을 끝까지 쥐고 있는 자와 헐값에 넘긴 자, 이 한 끗 차이가 2026년부의 지도를 완전히 다시 그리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단순히 코인 하나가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건 지난 100년 동안 세계를 지배해온 종이 화폐의 시대가 저물고 디지털 자산의 시대가 열리는 거대한 역사적 현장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땀 흘려 번 돈의 가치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 녹듯이 사라지고 있는 현실. 마트 가기가 무섭고 자산 격차는 갈수록 벌어지는 이 상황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기득권들이 낡은 금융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 고의로 판을 흔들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찍어내는 달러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요. 자, 이 기사 보시면요. 달러의 종말, 그리고 Great Reset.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기득권들은 이미 이렇게 대놓고 신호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레이트 리셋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실물 자산을 디지털화하고 블록체인 위로 옮기려는 거죠. 그 새로운 금융 질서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리플이 떡하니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시기야말로 계층 이동이 막힌 지금 시대에 우리가 부의 추월 차선을 탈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겁니다. 새로운 시스템에 먼저 올라탄 사람은 상상도 못할 부를 거머쥐겠지만 낡은 시스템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나중에 그 기회를 놓친 것을 크게 후회하며 새로운 부의 물결에 올라타지 못한 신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리플을 쥐고 있다는 건 단순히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새로운 세상으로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VIP 통행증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가격이 좀 흔들린다고 해서 이 소중한 통행증을 찢어버리실 건가요? 남들이 비웃든 말든 우리는 이 티켓을 꽉 쥐고 끝까지 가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하든 올라가든 여러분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착실히 늘려가셔야 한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죠. XRP처럼 이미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에 달하는 대장주는 그 상승률이 수백, 수천 배로 폭발하기까지 긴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10년 전 리플이 100원이었을 때 100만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약 4천만 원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장기적으로는 훌륭하지만 단기간에 소액으로 억대 시드머니를 만들기엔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렇다면 목돈이 부족한 투자자들은 이 기회를 그저 지켜만 봐야 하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세계 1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핵심 전략을 한번 보시죠. 이들은 안정적인 대장주를 꾸준히 모으면서도 동시에 그 생태계 속에서 폭발적 상승을 가져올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몇 달 전 소개해드린 사로스라는 종목 기억하시나요? 리플 생태계 확장 소식 속에서 무려 13,000%나 폭등했는데요. 100만 원이 1억 3천만 원이 되는 놀라운 상승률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구독자님들 중 일부는 이 엄청난 수익을 직접 경험하셨죠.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지난 1년간 리플 관련 코인 47개를 추적한 결과 평균 수익률이 847%였는데요. 상위 5개 코인은 모두 1000% 이상 기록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죠. 리플에 중점 투자하면서 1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소액을 이런 숨겨진 종목에 반복 투자하시다 보면 XRP만 보유했을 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월가와 실리콘밸리가 XRP의 고속도로 위에서 다음으로 집중하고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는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뒤바꿀 거대한 변화에 관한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AI, 인공지능이죠. 여러분, 골드만삭스가 발표한 충격적인 보고서 따르면 글로벌 금융산업은 매년 규제 준수 비용으로만 2,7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60조를 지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 70%는 AI 자동화로 절감이 가능하다는 거든요. 360조 원의 70%면 250조 원이잖아요. 은행들이 사람을 고용해서 하는 일들이요. 24시간 거래 모니터링, 자금 세탁 방지 심사, 신용평가, 최적 결제 경로 찾기, 이 모든 것을 AI가 1초 만에 오류 없이 24시간 처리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JP모건은 이미 AI 시스템 코인을 도입해서 연간 36만 시간의 인력을 절감했습니다. 여기서 더 큰 그림을 보셔야 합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 전망에 따르면 2030년 전 세계 토큰화 자산 시장이 16조 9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2경 3천조 원에 이를 거라고 합니다. 부동산, 채권, 주식, 미술품, 모든 실물 자산이 조각나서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되기 시작하는 거죠. 문제는 이겁니다. 만약 1억 개의 토큰화된 자산이 동시에 거래된다면 누가 이들의 실시간 가격을 평가하고 최적의 거래 상대방을 찾아주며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사람의 힘으론 불가능하죠. 오직 AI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XRP의 역할이 명확해지는 겁니다. XRP 레저는 초당 1,500건을 처리해요. 비트코인보다 300배 빠른 속도죠. 거래당 수수료는 0.0000달러, 이더리움의 1만 분의 1 수준이에요. 결제 완료는 3초에서 5초면 끝나고요. AI가 계산한 최적 경로를 XRP 레저가 실행하는 구조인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첫 번째, AI가 1초 만에 100개 은행 중 가장 저렴한 환율 경로를 탐색해요. 두 번째, XRP 레저를 통해 3초 안에 송금이 완료되죠. 기존에 2일에서 3일 걸리던 업무가 고작 4초로 단축되는 겁니다. 은행들이 수조 원을 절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AI, XRP, 거대한 시장 다 좋은데 정작 중요한 건 하나죠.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가? 제가 6개월 동안 해외 정보망과 접촉하고 수천 페이지 보고서를 분석한 끝에 단 하나의 프로젝트를 찾아냈습니다. 이 코인은 XRP 레저 위에서 AI 금융 자동화의 연산 엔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제 경로 최적화 AI를 구동하고 RWA 가격을 실시간 평가하며 사기 탐지 및 규제 준수를 자동화하죠. 이미 testnet에서 주요 은행들과 파일럿을 진행 중이고요. 아시아 3대 은행 중 하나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월 거래량 500억 달러 규모 처리에 성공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고작 1200억 원이에요. 같은 분야 경쟁사인 체인링크는 13조 원이거든요. 무려 100배 차이가 나는 거죠. 아직 한국 거래소엔 미상장이라 정보 비대칭이 극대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가격은 120원 부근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숫자는 기관의 자금이 들어오기 전이고 이 가격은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직 1%도 반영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의 가격일 뿐입니다. 하지만 월가 비공개 분석에 따르면요. 1단계 6개월 내 메이저 거래소 상장 시 1200원, 10배죠. 2단계 1년 내 주요 은행 정식 도입 발표 시 12,000원, 100배예요. 3단계 2년 내 AI 금융 표준으로 자리 잡을 시 12만 원, 무려 1000배입니다. 여러분의 하루 사 먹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AI와 XRP 융합이라는 거대한 쓰나미를 타고 억대 시드 머니로 불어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왜 지금이 기회일까요? 세 가지 시그널이 동시에 켜졌습니다. 첫 번째, 연준의 공식 DeFi 수용 선언 2025년 7월에 나왔죠. 두 번째, XRP 나스닥 상장이 임박했습니다. 세 번째, AI 금융 규제 가이드라인이 발표되어 SEC에서 2026년 상반기 예정이거든요. 이 세 가지가 맞물리는 순간 기관 자금이 한꺼번에 밀려 들어올 겁니다. 제가 종목을 가려놓긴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최근 제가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XRP AI 금융혁명의 진짜 정체와 월가 비공개 분석 자료, 그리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과 매도 전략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100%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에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절대 무리해서 큰 돈을 투자하지 마시고요. 생활비와 분리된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해 보기길 바랍니다. 10만 원, 50만 원 소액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는 과정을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거죠. 월스트리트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AI가 금융을 장악하는 시대, 그 중심에 XRP 레저가 있고 그 위에서 폭발적으로 성장할 단 하나의 프로젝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설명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